자, 삼십삼 번 What do advertising and map making have in common? 자, 어, 광고 제작과 지도 제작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Have in common은 공통점을 가지다는 뜻이니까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까? 라고 물었어. 질문을 하면 영어에서 거기에 대한 답이 이 글의 주제라고 보면 돼. 자, without doubt, 의심할 여지 없이 best answer, 최고의 답은 their shared need, 그들의 공유된 필요인데 전달하고자 하는 제한된 변형, 진실의 제한된 변형을 전달하고자 하는 공유된 필요입니다. 다시요. 의심할 여지 없이, 자, 의심할 여지 없이, 자, 그 최고의 답은 바로 그들의, 여기가 주격 보어야. 공유된 필요입니다. 전달하고자 하는 뭐를요? 제한된 버전이야. 진실의 진실의 제한된 변형을 전달하고자 하는 그들의 공유된 필요입니다. 뭐라고요? 자, 광고 제작의 어떤 공통점이, 지도와 광고 제작의 공통점은 뭐라? 자, 아이고, 잠깐만. 자, 그들의 공유된 필요. 뭐 하고자 하는? 자, 저, 제한된 변형이야. 진실의. 진실의 제한된 진실을 전달해야 하는 어, 것이랍니다. 제한된 진실을 전달해야 하는 것이 광고와 지도 제작의 공통점이래. 광고는 자, must create, 만들어야 하는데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광고는 매력적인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지도는 또 보여줘야 되는데 이미지, 어떤 이미지? 명백한 이미지를 보여줘야 돼. 그러나 어떠한 것도 충족시킬 수 없어. 그것의 목표를. 뭐에 의해서는? 그치? 어떤 거에 의해서? 생각을 해봐. 어떤 거에 의해서? 그러니까 제한된 버전을 전달해야 하는 그런 공유된 필요가 있잖아. 아니, 음식, 우리가 이제 뭐 광고를 할 때도 살 빼는 광고가 있어. 그러면은 그거를 어, 다 이렇게 뭐, 그쵸. 몇 년을 먹으면서 이렇게 보여줄 수 없잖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갑자기 날씬한 여자가 나오잖아. 날씬한 여자가. 아니, 그 여자가 뭐 뚱뚱한 것부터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갑자기 날씬해, 날- 원래 날씬한 여자일 수 있잖아. 원래 날씬한 여자가 있어서 뭐 삼 개월 만에 살이 이렇게 빠졌어. 이걸 광고한단 말이야. 이게 제한된 버전 아니겠니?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전달하는 게 공통적인 목, 어, 공통, 공통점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지도 제작도 마찬가지 아니야? 지도 제작이 모든 것을 다 보여줘. 있는 그대로. 그러면은 한눈에 지도가 들어올 수 있다, 없다? 없겠지, 당연히. 그럼 뭐야? 하나의 축소판이잖아. 축소판. 그러니까 모든, 그러니까 neither이 이제 부정이니까 어떤 것도 그것의 목표를 충족시킬 수 없지. 뭐함으로써? 모든 걸 다 보여줌으로써. 우리말로 한번 생각을 해봐. 어, 그러니까 여기 답이 보니까 뭐야?
말하고 보여줌으로써 모든 것을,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지. 모든 말하고 보여줌으로써, 모든 것을 말하고 모든 것을 보여줌으로써 그것의 목표를 meet 충족시킬 수는 없잖아요. 니들이 부정어니 부정어 주어니까. 맞죠? 어. 광고는 매력적 이미지를 보여줘야 되고 지도는 분명한 이미지를 제공해야 하지만 모든 것을 보여주면 광고와 지도의 목적을 충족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여기까지 했습니다. Ad 광고는 광고는 자, cover up, 자, 숨길 겁니고 숨길 것이고 play down은 자, 폄하시킬 것입니다. 자, negative aspect, 부정적인 측면 of the company, 회사의 아니면 서비스의. 자, they advertise, 그들이 광고하는. 자, 다시 자, 광고는 cover up은 뭐라고요? 뭐뭐를 가리다, 숨기다야 뜻이야. 그 다음에 play down은 play 다음에 down이 나오잖아. 그러면은 뭐뭐를 약화시키다라고 하면 돼. 뭐 아까 선생님 폄하시키다라고 했잖아. 약화시키다라 해도 돼. 부정적인 측면, 회사의 부정적인 측면을 약화시킬 것이고 그리고 어, 회사나 서비스를 어, 측면을 약화시킬 건데 그들이 광고하는 어, 그들이 광고하는 서비스라던가 아니면은 그 회사의 측면, 부정적인 측면을 어, 폄하하거나 숨길 것입니다. 약화시키거나 어, 숨길 것입니다. 그치? 음. 자, 광고는 어, 부정적인 측면을 숨기겠죠. 어. 여기까지 됐습니까? 어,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그들은 promote, 홍보를 할 수 있습니다. 뭐를요? favorable comparison, 유리한 비교를 홍보를 합니다. with similar product, 그 유사한 상품을 가지고. 그리고 아니면 differentiate, 자, 차별을 할 건데, 구별을 할 건데, a product, 그러한 상품, 뭐로부터의 그것의 competitors, 경쟁 제품들과의 상품을 어, 구별할 것입니다. 다시, 자, 이런 식으로 그들은 promote는 뭐야? 홍보하다는 뜻이야. 우리가 물론 홍보하다, 또 뭐 승진하다, 촉진시키다 이런 뜻도 있다는 거 알죠? 여기는 홍보합니다. 뭐를요? 유리한 비교, 유리한 comparison은 비교를 홍보합니다. 자, 그런 유사한 어떤 제품들, 유사한 제품과 어, 비교하는 것을 홍보를 하거나 아니면 아니면 자, 그들은 자, differentiate는 구별하다야. 구별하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어디 갔냐? 어, 자, 첫 번째 동사 홍보를 하거나 이렇게 차별화 시킬 거랍니다. 뭐를요? 어떤 상품을 뭐로부터? 어, 경쟁자의 상품이죠. 경쟁 제품들이지, 얘는 경쟁 제품들.
자, 경쟁 제품들로부터 어떤 상품을 자, 구별시킬 겁니다. 차별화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음. 자, 유리하게 선점 및 차별화를 합니다. 자, likewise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그 지도도 자, remove 제거해야 하는데 디테일을 제거해야 된다. 이 디테일이라는 것은 would be confusing, 혼란을 일으키는, 혼란시키는 그러한 어떤 세부 사항은 제거해야 합니다. Likewise는 뭐뭐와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광고가 선전하는 상품의 부정적인 측면을 숨기거나 약화시키는 것과 같은 식으로라는 뜻이야. 같은 식으로 지도라는 것도 제거해야 하는데, 자, 세부적인 것들, 디테일은 세부 사항들이지. 이러한 세부 사항, 세부 사항들, 세부 사항들을 제거할 건데 어떤 세부 사항이라고요? 혼란스럽게 하는, confusing 혼란케 하는 거잖아. 혼란케 하는 그런 세부 사항을 제거해야 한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혼란스러운 세부 사항을 지, 어, 제거해야 된대. 뭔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어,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는 거고요. 정리해보면 광고와 지도 제작의 공통점에 대해서 공통점 뭐라고요? 제한된 정보의 제공이다. 음, 제한적일 필요가 있다고요. 우리가 지도라는 것도 이제 이렇게 이제 축약해서 축약한 거잖아. 이걸 다 보여주면 우리가 한눈에 지도가 다 들어올 수가 없겠죠. 그쵸? 어, 자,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합니다.